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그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비트코인도 좀 꽤 떨어지고 있고 또 다른 종목들도 이제 뭐 계속해서 비트코인 뒤를 따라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도 이제 함께 떨어지고 있죠. 리플도 함께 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또 좀 중요하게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그게 뭐냐면 지금 그 에이다 있죠. 에이다하고 가격 차이가 더욱더 이제 좁혀졌어요. 에이다는 그 만년 리플 뒤에서만 놀던 그런 코인이었죠. 그런데 이제 얼마 전부터 이제 리플이 계속해서 이제 못 오르고 다른 종목들 불장에서 다들 가는데 잘 못 오르면서 이제 에이다 얘기도 뒤져버렸어요. 그래서 에이다하고도 뭐 100원 이상 차이가 나고 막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엊그제부터 지금 뭐 리플과 에이다의 차이가 굉장히 간격이 좁아졌어요. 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이 그 중요하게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리플이 현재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갈지를 또 가늠할 수 있는 지표가 되기도 해요. 그 에이다의 가격이요. 에이다에는 뭐 무슨 뭐 특별한 지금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격이 리플과 에이다의 가격이 좁혀졌다라는 것은 리플의 이제 가격 흐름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되기도 해요. 여러분 저 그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지금 뭐 시장에 어떤 일이 있는지를 잠시 말씀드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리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뭐 급락을 하고 있어요. 급락을 하고 있는 배경으로는 이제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팔아치웠다라는 거예요. 비트맥스라는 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는 공식 성명을 통해서 그렇게 말했대요. 이제 고래 지갑에서 19일 저녁에 이제 순식간에 이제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도하는 사태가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이제 비트맥스 거래소 있죠. 그 거래소의 비트코인 가격이 일시적으로 시장 가격보다 훨씬 더 크게 하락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비트맥스에 있는 이제 고래 지갑 중에서 한 지갑이 순식간에 이제 비트코인 800개를, 800개면 엄청난 가격이죠. 그 800개를 매도를 했대요. 그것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이 시장 가격보다 훨씬 더 크게 하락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거래소에서는 나타나죠. 그게 자기들 거래소에서 순간적으로 뭐 가격이 하락하는 그런 움직임. 그런데 그 원인이 바로 이제 고래들이 팔아치운 것이라는 것이 포착이 됐대요. 그렇게 이제 비트맥스 거래소에서 공식 성명을 발표했어요. 자, 그 비트코인 관련 또 한 가지 소식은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있죠. 자, 비트코인을 이제 단일 기업으로는 최대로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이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그동안 이제 엄청나게 이제 그 회사의 CEO가 매집을 해가지고 지금 화제가 되고 있죠. 자, 이 회사에서 또 비트코인을 이제 9245개를 추매를 했대요. 그래서 현재 이제 비트코인 총 공급량의 1%를 이 회사가 가지고 있대요. 1%가 넘었대요. 자, 뭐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엊그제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한국 돈으로 뭐 1억 원 가까이 하고 1억 원 넘기도 하고 좀 못되기도 했었죠.
1억 원이 살짝 못 되는 그 타임에서도 추가 매수를 하고, 또 지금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잠시 이제 하락을 보이는 이 순간에도 또 이렇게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의 이제 1% 이상을 이제 가지고 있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세계적인 회사에서 비트코인의 이제 큰 비전을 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그 매수하는 그런 모습들. 자, 이런 모습들이 뭐 비트코인의 상승을 장담한다 또는 담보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결국은 그렇게 이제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매수해가지고 나중에 성공을 할지 실패를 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말이죠. 100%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한번 여러분께서 참고해 볼 수는 있어요. 비트코인의 이제 향후 장기적인 전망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를 한번 참고해 볼 수 있는 사항이지 확실하게 이제 장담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은 아니에요. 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리플의 소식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건 뭐 그 어제 나왔던 기사예요. 어제 밤늦게 나왔던 기사니까 어제 밤에 방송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오늘 방송을 하는 게 맞죠. 자, 리플 XRP 거래량이 145% 급증을 했다. 이걸 매수 기회로 활용, 새로운 관심 영향, 뭐 이런 제목으로 이제 소식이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말입니다. 뭐 지난 그 어제 그 밤늦게 기준으로 해서 그때로부터 이제 지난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145%를 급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방송에서 올렸었죠. 방송에서 제가 강의를 했을 때 어제 아침에 리플이 이제 800원대 후반에서 이제 970원 넘어까지 급등을 했었죠. 급등을 했다가 다시 뭐 900원대 초반까지 왔다가 지금 뭐 900원이 깨지고 그렇게 돼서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거래량이 그렇게 엄청나게 급증을 했던 것이죠. 자, 이것은 뭐 예상치 못한 움직임이었죠. 리플 XRP가요. 자, 그런데 이제 아직 이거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뭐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하는 다 헛소리들이에요. 지금 이제 XRP, 그 리플 XRP 거래량이 이렇게 급증한 것은 여러 가지 이제 요인이 있을 수 있어요. 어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자, 여러 가지 요인이라면 지금 뭐 리플 XRP가 그동안 많이 못 올랐죠. 다른 코인들 다 잘 가는데, 불장에서 다 잘 가는데 리플 XRP만 잘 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리플 XRP 가격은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코인 시장이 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지금 다른 종목들보다 더 낮은 가격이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 다른 종목들 오를 때 못 올랐고 지금 하락을 하는데 같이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니까 다른 종목들보다 당연히 엄청나게 낮은 가격이죠. 리플 XRP가요. 자, 그렇게 낮은 가격에서 이제 선취매 하려는 메이저들 그리고 투자 주체들, 그들의 이제 전략적인 움직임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도주의 바톤 체인지죠. 그러니까 그동안 주도주는 무엇이었죠? 비트코인이었죠. 비트코인이 뭐 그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 코인인데 뭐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다른 코인들보다 더 높았죠. 아니 물론 뭐 더 상승률이 높았던 코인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전체 상승률의 평균을 앞질렀어요. 아주 잘 나갔죠. 자, 그렇게 이제 주도 코인으로 비트코인이 상당 기간 상승을 했죠. 작년 초에 2천만 원대에서부터 1억을 넘게 가다가 지금 뭐 잠시 조정을 겪고 있죠. 그러니까 엄청난 상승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1억을 깨고 다시금 이제 9천만 원대 초반, 뭐 여기서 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죠. 뭐 9천만 원을 깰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이런 그 하락의 과정 속에서 이제 주도주 바톤 체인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의 메이저들과 고래들 그리고 투자의 핵심 세력들은 바로 이제 이런 상황들을 지금 고려하고 있을 수 있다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강의에서요. 자, 그동안 못 올랐던 코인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그들은 지금 찾고 있어요. 찾고 있다기보다 이미 눈여겨보면서 이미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고 봐요. 그러니까 계획이라면 비트코인이 이제 하락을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실망을 하게 되고, 뭐 그렇게 되면 그동안 이제 못 올랐던 코인, 바로 리플 XRP를 이제 다음 암호화폐 상승장에 이제 주도 코인으로 삼으려고 이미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렇게 흘러가요. 주도주 체인지를 하면서 한번 어떤 주요 종목으로 이제 크게 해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사람들이 이제 실망하고 있던 못 올랐던 코인들, 그 코인으로 이제 메이저들이 갈아타는 방식으로 그렇게 이제 주도주가 바뀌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에 그 리플 XRP로 이제 주도주가 바뀌게 되잖아요. 주도 코인이 바뀌게 되면, 그러니까 메이저들이 이제 그 리플 XRP를 주도주 삼아서 여기에 불을 떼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마중물이 되게끔 만들고 나면, 그러니까 이제 메이저들이 리플 XRP를 이제 대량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상승을 시키게 되면 누가 참여합니까? 지금 그동안 이제 뭐 그 비트코인을 샀던 사람들, 뭐 다른 알트코인들 많이 오른 코인을 샀던 사람들이 지금 뭐 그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들이 뭐 다들 하락을 하고 뭐 그러니까 이제 실망을 하고 있겠죠. 굉장히 답답해하고 있겠죠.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손해본 상황에서 또다시 그걸 팔아버리고 다시금 이제 이번에는 이제 리플 XRP로 대거 몰려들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당장 몰려드는 것은 아닐 수 있어요. 상당 가격, 리플 XRP의 가격이 꽤 높아졌을 때, 1,500원, 2,000원 넘어갔을 때, 그때 바로 이제 FOMO 증후군이 발동을 해요. 그래가지고 다른 코인에서 이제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있는 상태인데도 그것을 팔아치우고 리플에 참여를 하게 된다니까요. 그럼 이제 리플 XRP가 뭐 1,000원을 넘어가, 1,500원, 2,000원 넘어서, 2,000원 넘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FOMO 증후군 때문에 리플을 또 뭐 옛날에 샀다가 팔았는데, 아이고 지금이라도 사야지 하고 이제 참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또 새롭게 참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다 2,000원 넘어서 다 들어오게 되면 리플이 이제 그때부터 또 조정을 보여요. 그러니까 조정이라기보다 좀 쉬어가는 그런 조정이죠. 좀 더 하락을 하고 뭐 2,000원 넘었던 리플 XRP가 뭐 하락을 해가지고 뭐 1,500원대까지 하락하고 거기서 뭐 횡보하고 이러면 또 2,000원 넘어서 이제 리플에 참여했던 그 사람들이 또 실망을 하고 또 불안해하고 하다가 또 떨어져 나가고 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주식이든 코인이든 투자하는 대부분의 이제 대중 투자자들이 돈을 벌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 제가 뭐 숱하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그러나 이 얘기는 말이죠, 이 숱하게 앞으로도 더욱더 여러분에게 많이 말씀드릴 거예요. 이것은 말이죠, 이 투자의 숱한 세월들, 제가 30년 넘는 투자의 경험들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피부로 체험한 그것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나오는 것이지, 이런 투자의 세월들을 경험해 보지 않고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저와 같은 얘기를 한다라면 그것은 영혼 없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뭐 제가 한 얘기들을 막 베껴가지고 그렇게 하는 얘기일 수가 있어요. 그 투자의 세월을 또 오래 겪은 것만 가지고도 안 돼요. 투자의 세월을 30년 이상 겪는 것은 필요 조건이에요. 필요 조건이고 또 그 속에서 면밀하게 연구하고 분석하고 그러면서 그렇게 이제 깨달은 그런 배경이 있어야 이제 지금 이런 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에게 지금 자랑하려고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라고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자랑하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제 투자로 성공을 하시려면 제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이런 강의를 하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잘 아셔야 되기 때문에 부득이 제가 뭐 투자를 30년 이상을 했네 또는 뭐 그 속에서 오랜 세월 동안 분석하고 연구하고 해서 이 깨달은 바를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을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 같지만 이거 자랑 아니에요. 순전히 내 구독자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들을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여러분께서 이제 신중하게 투자를 하시면서요, 제 얘기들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서요, 신규 유저들을 대상으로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그 해외 거래소 신규 가입하실 분들은 그렇게 가입하시고요. 또 뭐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보너스 혜택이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